먼저 기조발표 고영주 국민운동본부 상임고문 겸 자유민주당 대표 모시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발표는 한 10분 정도로 해주시고 발표가 끝난 뒤에 일단은 네 분 발표가 다 끝난 뒤에 질의응답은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우리 토론 패널들 간에도 질의응답을 하시고 또 오늘 나오신 우리 내빈 청중 여러분께서도 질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는 아까 개회식 사회를 맡은 고은빈 실장께서 무선 마이크를 넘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질문해 주시고 오늘 나와주신 기자 여러분께서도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분의 발표가 끝난 뒤에 질의응답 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영주 고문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앞에 시계가 없기 때문에 제가 쭉 말씀을 드릴 테니까 시간이 되면은 말씀해 주시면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불어민주당 해산을 왜 생각하게 됐는지 그 말씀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2013년도 1월 4일 날 제가 문재인은 공산주의자이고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은 대한민국이 적화되는 건 시간 문제다라고 해서 문재인으로부터 고소고발당하고 7년 동안 소송을 겪고 그랬는데 지금 와서 이제 제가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대한민국이 적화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그랬는데 아직 적화되지 않지 않았느냐 또 이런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사실은 2018년도 연초에 더불어민주당에서 헌법 개정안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때 헌법 개정안의 문제가 뭐냐면은 헌법에 자유민주주의라는 말을 전부 빼고 자유를 빼고 그냥 민주주의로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념 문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민주주의 하면은 그 안에 자유민주주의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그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잘못됐다고 그래가지고 자유를 빼고 민주주의로 바꾸면은 그 남은 민주주의에는 자유민주주의가 포함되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내 좌익 세력들은 이게 우연히 자유를 빼려고 그런 것이 아니고 다 북한에서 하는 거를 보고서 그대로 흉내내고 있는 겁니다.
북한에서 하는 거 뭐를 흉내를 냈느냐? 2010년도 북한에서 노동당 규약을 개정을 해서 대남 적화혁명 전략 명칭을 종전에 민족해방 인민민주주의 혁명 전략이었는데 거기서 인민을 빼고 민족해방 민주주의 혁명 전략으로 바꿨습니다. 그 당시 공안을 담당하던 저희들은 왜 갑자기 대남 적화혁명 명칭을 바꾸나 하고 궁금하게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들은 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가 진짜 민주주의고 자유민주주의는 가짜 민주주의라고 합니다. 그것이 잘못된 얘기는 뭐 다 아실 테고, 그래서 자기 지네들 주장은 인민민주주의가 진짜 민주주의인데 그냥 민주주의 하면 되지 매번 인민민주주의라고 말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그래서 지네들이 자신을 갖고 인민자를 뺀 겁니다. 그냥 민족해방 민주주의 혁명하면은 그게 바로 민족해방 인민민주주의 혁명이 되기로 그렇게 이제 한 건데, 우리 좌익 세력들이 그거를 본다 가지고 그냥 민주주의라고 바꿔놓으면은 그 민주주의는 당연히 인민민주주의다 해가지고 우리나라 헌법을 자유민주주의 헌법에서 인민민주주의 헌법으로 바꾸려고 하다가 그게 저절로 그냥 그만둔 건 아니고 여기 계신 우리 애국동지 선후배님들께서 열심히 투쟁을 해서 그 헌법 그렇게 개정하는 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사세부득이하다고 생각을 해서 스스로 포기를 해서 그 헌법 개정은 되지 않았는데, 헌법 개정은 되지 않았지만 우리가 거기서 더불어민주당의 속내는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이자들이 대한민국을 인민민주주의 체제로 바꾸려고 그랬다. 그런데 다 잘 아시다시피 노무현 정부에서는 같은 좌파 정부지만 그래도 노무현이가 의식화 학습이 좀 덜 돼가지고 이렇게 적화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적극적이지를 못했습니다. 그게 문재인이는 그 이유가 인적 청산이 빨리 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노무현 정부가 적화를 이루지 못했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부 들어와가지고 대통령 2명 잡아놓고 국정원장 4명 잡아놓고 대법원장 뭐 완전히 자유우파 진영을 쑥대밭을 만들었는데, 그게 노무현 정부에서는 그렇게 인적 청산을 신속하게 못했기 때문에 이거를 성공하지 못했다, 적화에 성공하지 못했다, 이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그 헌법 개정안을 내놓고 그거를 신속하게 처리를 안 하는 바람에 결국 적화로 이르는데 실패를 한 거죠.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권이 되면은 이 문재인 정부의 실패를 저걸로 삼아가지고 전례로 삼아가지고 그렇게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아마 신속하게 인민민주주의 헌법으로 개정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는 완전히 더불어민주당이 다 장악하고 있고 지금 다음 대선 주자로서 2027년에 치러질 대선 주자로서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이가 계속 압도적인 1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재명이가 그 2027년에 대통령으로 당선될 것 같으면은 국회도 완전히 더불어민주당이 장악하고 있고 대통령도 더불어민주당이 되고 그러면은 그야말로 순식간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적화되고 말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어차피 그것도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는 것도 국민의 선거에 의해서 투표에 의해서 된 건데 이 국민의 판단을, 국민의 선택을 국민이 선택했으니까 우리가 그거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할 건지 또 아니면은 저거는 적화로 가는 길이 뻔한데 많은 국민들이 그 사정을 모르고 그렇게 이재명이를 뽑았는데 그러면은 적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저항권 행사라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견해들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대한민국 체제가 자유민주 체제에서 인민민주주의 체제로 바뀌는 거를 아무리 선거를 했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받아들일 수도 없고 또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국민들이 저항권 행사를 한다고 그래도 저항권이라는 게 국민 대부분이 동의를 해야 저항권이 생기는 거지 또 저항권 행사를 해도 저항권이라는 게 그게 성공을 해야 저항권이지 그게 실패를 하면은 그게 바로 내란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적화됐다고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은 북한법에 의해서 그거는 반혁명범죄로 사형 및 전재산 몰수에 해당하는 그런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 저항권 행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우리 자유우파 애국국민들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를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그 참고가 될 전례를 독일의 사례에서 제가 그걸 찾아냈습니다. 독일의 경우에 1918년 세계 제1차 대전에서 패배를 하고 그래서 독일에서 민중혁명이 일어나가지고 1919년에 독일 공화국이 건설이 됐습니다. 그 독일 공화국이 그 헌법이 베를린 근처의 바이마르 지역에서 지방에서 그게 헌법 초안이 마련됐다고 그래가지고 그 공화국 이름을 바이마르 공화국이라 하고 그 헌법이 또 바이마르 헌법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바이마르 헌법은 그때까지 나온 모든 자유민주주의 헌법 중에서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가장 철저하게 보장해주는 그야말로 국민 인권만 생각한다 그러면 가장 모범적인 헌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헌법에 어떤 그 잘못이 있냐 그러면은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려는 그런 제도적 장치가 부족했습니다. 국민의 자유와 권리만 보장하는 것만 생각을 했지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어떻게 지켜내갈 것이냐, 자유민주 체제를 침략하려는 세력들한테 어떻게 이거를 막아줄 것이냐에 대해서 제도적 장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1933년에 완전히 합헌적으로 국민들이 선거에 의해서 나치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그러면은 나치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잘 아시다시피 유대인 학살이라든지 세계 제2차 대전을 일으킨다든지 많은 그 반인륜적 범죄, 전쟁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1945년에 독일이 패전을 해가지고 이제 독일 연방공화국, 지금 서독이 생겨나게 됐는데, 서독 국민들은 자기네들이 과거에 독일이 그렇게 엄청난 이런 전쟁 범죄, 반인륜적 범죄를 저지른 거에 대해서 엄청난 후회와 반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런 잘못을 되풀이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서는 생각을 해낸 것이 방어적 민주주의 원리입니다. 방어적 민주주의 원리라는 거는 자유민주주의가 아무리 다양성을 존중한다 하더라도 자유민주주의 자체를 파괴하려는 그런 제도나 활동에 대해서는 그거를 용납할 수 없다. 그런 것이 바로 방어적 민주주의 원리입니다. 그 방어적 민주주의 원리의 하나로 위헌정당 해산제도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게 무슨 취지냐 그러면은 나치 정권이 들어선 다음에는 그 정권을 국민들 저항권을 이용해서 나치 정권을 없앤다든지 그거를 인정을 하지 않는다든지 그런 거는 실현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 그러면은 나치 정권이 들어서기 전에 나치 정당을 해산했으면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위헌정당 해산제도가 생겨나게 됐습니다. 우리는 지금 상황이 그때하고 똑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국회를 완전 장악해가지고 아까 이재춘 대표님과 또 김석우 차관님 그리고 김태훈 우리 그 명예회장님이 다 말씀하신 데에서 나타나다시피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엄청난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반헌법적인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요 다음에 2027년 대선에서 그대로 더불어민주당이 후보가 대통령이 되게 우리가 놔두면은 적화될 게 뻔한데 적화될 걸 뻔히 알면서 그대로 두고 있을 수는 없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생각해낸 것이 더불어민주당을 해산을 시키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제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운동본부도 결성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 김태훈 명예회장님께서 많이 설명을 해주셨다시피 우리나라 헌법 제8조 4항에는 위헌정당 해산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그 조문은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위배되면은 정부는 그 해산을 헌법재판소에 제소할 수 있고 또 그 정당은 헌법재판소의 심판에 의해서 해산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위헌정당이라는 게 헌법에 아무 규정이나 위반되기만 하면은 위헌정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 헌법 중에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해당되는 조항에 위반돼야 그게 바로 위헌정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 자유민주적 기본질서가 뭐냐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참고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게 뭐냐 궁금한 게 많으실 겁니다. 우리가 공산주의하고 뭐가 다르냐? 쉽게 설명드리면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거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갖추고 있는 체제가 자유민주 체제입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기본질서가 아주 중요한 건데 아까 김태훈 명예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는 첫째가 국민주권주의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기본적 인권의 존중, 세 번째가 권력 분립제도, 네 번째가 의회제도, 국회제도죠. 다섯 번째가 선거제도, 여섯 번째가 복수정당제도, 일곱 번째가 사유재산과 자유경쟁을 골간으로 하는 경제질서, 여덟 번째가 사법권 독립입니다. 이 여덟 가지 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갖추고 있으면 그게 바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되는 거고, 이 중에서 하나라도 없으면은 그건 완전한 자유민주주의 체제라고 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과연 더불어민주당은 이 여덟 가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 중에 어떤 점에서 위배되고 있느냐. 우선 국민주권주의에 위배된 것이 제가 발견한 걸로는 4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질서에 위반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고, 또 기본적 인권의 존중에 위반되는 게 한 가지가 있고, 권력 분립제도를 위반한 게 3가지가 있고, 또 사법권 독립을 위배한 것이 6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시간이 되면은 쭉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주권주의에 위배된 것이 어떤 게 있느냐? 아까 말씀드렸죠. 2018년도에 더불어민주당이 헌법 초안을 내놨는데 그때 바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려고 하는 그런 헌법 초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것이 이제 북한식의 인민민주주의에 가려고 그러기 때문에 국민주권주의에 반하고 자유민주주의에 반한 겁니다. 그거는 인민주권을 얘기하고 인민민주주의를 주장하기 때문에 그거는 국민주권주의에 반하는 거죠. 아까 그것이 지네들이 스스로 생각한 것도 아니고 이 북한의 노동당 규약에서 그 인민민주주의에서 인민 뺀 거를 흉내내서 한 거라는 건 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가 그러면은 2018년도에 헌법 개정이 무산이 됐으면은 우리나라 헌법이 자유민주주의 헌법인 것을 인정하고 우리 헌법이 모든 규범의 상위 규범 아닙니까? 거기에 따라야 되는데 헌법 개정이 불발됐음에도 불구하고 지네들 멋대로 우리나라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란 말을 다 빼버렸습니다. 전부 민주주의로 바꿔버렸어요. 그것도 우선 그 국민주권주의에 위배된 거죠. 그 다음에 그 역사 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를 뺐을 뿐만 아니라 윤리와 사상이라는 교과서가 있습니다. 고등학교에. 그 윤리와 사상이라는 교과서가 5종이 나와 있는데 그 3종에서는 국민주권이라는 말을 아예 빼버리고 인민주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아까 그 소개도 많이, 많이 해주셨지만 저기 그 통진당이 위헌정당이 된 근거는 국민주권주의를 부정하고 민중주권을 주장했기 때문에 위헌정당이 됐는데 이 윤리와 사상, 이 그 문재인 정부에서는 민중주권은커녕 완전히 북한식 인민민주주의처럼 인민주권을, 그러니까 국민주권이라는 말을 싹 빼고 전부 인민주권으로 바꿔놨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 국민주권주의에 위배되는 거죠. 네 번째는 뭐가 됐냐면은 금년도에 선거를 치르면서 아까 통진당은 위헌정당인 이유가 민중주권을 주장해서 위헌정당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이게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진보당을 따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진보당은 통진당이나 똑같이 민중주권을 주장을 해서 그거는 통진당의 대체정당으로 조금 당연한 위헌정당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통진당에다가 비례대표 두 자리하고 울산 북구 지역구를 내줘가지고 통진당 국회의원 3명을 당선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위헌정당의 숙주 역할을 해가지고 그것도 국민주권주의 경제질서 위반된 거, 사회재산과 그 시장경제의 원리에 입각한 경제질서에 위반한 것이 어떤 것이냐 그러면은 2017년도에 추미애가 더불어민주당 대표로 있으면서 토지 국유화를 주장했습니다. 그건 명백하게 사회재산권을 부정하는 그런 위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 인권의 보장에 위배된 경우를 보면은 2021년도에 5.18 특별법을 개정을 하면서 5.18 거기 특별법의 8조에다가 잘 아시다시피 5.18에 관해서 유언비어를 유포하는 죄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5.18에 대해서는 그때까지는 진상이 규명이 안 됐습니다. 5.18 진상을 규명한다고 5.18 진상규명위원회가 행사기간이 2024년 8월 달까지 그 결과 진상 보고서를 내도록 돼 있는데 진상이 밝혀지기도 전에 2021년에 바로 그 5.18 단체들이 주장하는 것과 다른 주장을 하면은 그게 바로 5.18에 관해서 허위사실 유포했다고 그래가지고 징역 5년 이하 또 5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이런 법을 만들었는데 이것은 명백하게 우리나라 기본적 인권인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권력분립제도를 위반하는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간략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대통령이 제2요구권, 더불어민주당이 지멋대로 법을 만들어 놓으면은 대통령은 그걸 견제하기 위해서 제2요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거부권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은 국회에 다시 돌아가가지고 다시 이제 3분의 2 이상의 의결을 얻어야 그것이 법이 되고 3분의 2 이상 의결을 얻지 못하면은 그거는 그냥 폐기되고 마는 건데 대통령의 제2요구권을 제한하겠다고 법률안을 지금 제안해 놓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시행령은 법률은 국회에서 제정 권한이 있지만 시행령은 행정부에서 제정 권한이 있습니다. 행정부에서 행정을 하기 위해서 행정부의 권한으로 주어진 시행령 제정 권한을 지네들 멋대로 정부에서 시행령 제정을 하고 그러면은 국회의 통제를 받도록 그런 식으로 대통령의 권한을 그렇게 제한을 하고 그런 법률안을 지금 제안해 놓고 있습니다.
또 방송통신위원은 국회에서 추천을 하면은 대통령이 그 중에서 자격이 있는 사람을 방송통신위원으로 임명하도록 돼 있는데 어떤 법률안을 또 내놨냐면은 국회에서 방송통신위원을 추천하면은 대통령은 그거를 가릴 권한이 없이 무조건 임명해야 된다. 이런 법률안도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권력분립제도에 위반되는 거고, 나중에 그 사법권 독립에 위반되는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냐 그러면은 먼저 얘네들이 사법부도 민주적 그 통제를 받아야 된다. 얼뜻 보면 그럴듯하지만 사법부가 국회의 지도를 받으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사법권 독립을 절대적으로 침범하는 거고, 똑같이 선출되지 않은 권력은 선출되는 권력의 통제를 받아야 된다. 말은 그럴듯하지만 그게 바로 공산주의자들의 사법부에 대한 태도입니다. 사법부는 선출되지 않았으니까 이게 지금 당의 지도를 받아라, 이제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화영 사건 재판하는 걸 보고서 심판도 선출해야 된다. 이런 지금 그 법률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 지금 조국이라든지 이재명이라든지 황운하라든지 이렇게 재판이 확정됐든지 재판 중인 사건들에 대해서 그거를 다시 특검을 하겠다고 지금 법률안을 내놓고 있어요. 이것도 사법부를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박지원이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재명이가 1심, 2심에서 유죄가 나도 상관없다. 대법원에 가면 또 바꿀 수 있다. 지난번에 이재명 사건 권순일이 매수해가지고 바꿨잖아요. 그러니까 지방법원에서는 지네들 마음대로 못해도 대법원에 가면은 지네들 권력으로 그거를 재판을 바꿀 수 있으니까 1심, 2심 유죄 나도 상관없다. 지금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것도 명백하게 사법부를 부정하는 얘기죠. 그 다음에 특검법을 만드는데 특검에다가 영장 담당 판사하고 재판부를 다수당이 선정을 하도록 그렇게 법률안을 제안해 놨습니다. 이것도 사법부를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거죠. 거기다가 맨 마지막으로 그 판사 법 왜곡죄라는 거를 지금 그 법률안을 만들어 놨습니다. 판사 법 왜곡죄는 판사가 재판을 잘못하면 처벌하겠다는 겁니다. 그거는 북한에서 시행되고 있는 부당재판제하고 똑같은 겁니다. 북한의 재판부는 재판장이 있고 당원 2명이 참심원으로 들어갑니다. 이 셋이서 재판하는데 이 재판장이 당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을 때는 부당재판제라고 해가지고 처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북한이나 마찬가지로 재판부가 지네들 말 안 들으면은 법 왜곡했다고 그래가지고 처벌하겠다 그런 겁니다. 이렇게 더불어민주당은 위헌정당인 것이 틀림없고, 그런데도 지금 감히 대통령을 탄핵하느니 뭐 지금 판검사들 전부 탄핵하고 그래가지고서는 그야말로 다수당으로서의 권한을 만끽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아마 정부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 소추를 발의를 하면은 그때 가서 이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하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횡포를 부리고 있는데 그때까지 기다릴 것이 아니라 빨리 우리 그 법무부에서는 정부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하루빨리 헌법재판소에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해주기를 바라고, 그거를 독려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100만 서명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영주 유국번 위헌정당 해산 국민운동본부 상임고문님 기조 발표해 주셨습니다. 끝말미에 저희들 활동의 가시적인 결과는 더불어민주당 해산 서명 숫자입니다. 그래서 100만 국민 서명운동을 시작한 겁니다. 아직 서명하지 않으신 분은 우리 접수대에 가시면 그 서명지가 있습니다. 해주시고 또 그 서명지를 가지고 가시면 그 10명씩 받아올 수 있습니다. 받으셔서 저희 본부에 전달해 주시면 이 운동 활성화에 더욱 도움이 되겠습니다.